2024학년도 5월 고3 모의고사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확률과 통계 24번입니다. 다항식 ax제곱 플러스 1의 6제곱에서 전개식 했을 때 x4제곱의 계수가 30일 때 양수 a의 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이항 정리에서 일반항식 적을 수 있다. 그쵸? 6cr에 얘가 1이니까 그냥 우리 ax제곱의 r제곱, 사실 1은 뭘 해도 상관없으니까 이렇게만 적을 수 있겠다. 그쵸? 이 식에서 x4제곱의 계수, x4제곱이라는 거는 뭐 r이 2일 때 이 숫자 6c2, 그 다음에 a제곱의 값이 뭐다? 30일 때 a를 구하는 거다. 그쵸? 6c2는 6, 5, 2, 1 했을 때 15. 그러면 뭐 a제곱이 2라는 소리고, 문제에서 물어본 건 양수 a니까 따라서 a는 루트 2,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25번 x, y, z, w 순서대로 있는 식에서 x는 4 이상이고 y는 x 이상, z는 y 이상, w는 z 이상, w는 12 이하 이렇게 되는 짝수 x, y, z, w의 순서쌍의 개수다. 그쵸? 그러면 이 x, y, z, w라는 식은 4, 6, 8, 10, 12 얘네 5개를 나눠 가져야 된다. 그쵸? 근데 이 중에서 내가 4, 6, 8, 10, 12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어쨌든 가져갈 거 4개를 뽑기만 하면 돼. 이걸 우리가 집합 그림으로 생각하면 x, y, z, w 4, 6, 8, 10, 12 이렇게 돼 있는 그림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x에서 y로 가는 함수의 개수. 맞나? 중복 가능해서 4개를 뽑는다. 왜 중복이 허용하면서 4개를 뽑기만 하냐면, 내가 만약에 이 중에서 4, 4, 8, 10, 10 이렇게 뽑았어. 그러면 무조건 작은 거부터 x, y, z, w 이렇게 필요 없네. 이렇게 정해주기만 하면 된다는 거다. 그쵸? 그래서 5개 중에서 중복 허용해서 조합이죠. 4개를 뽑기만 하면 된다는 소리가 되겠죠. 그러면 8C4 8, 7, 6, 5, 4, 3, 2, 1 해서 약분시켜주면 정답은 뭐? 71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쓰는 식은 안다, 맞죠? 그러면 이 문제가 얘라는 것만 잘 연결을 지어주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26번 풀이하겠습니다. 두 집합 x에는 1, 2, 3, 4가 들어있고 y에는 1, 2, 3, 4가 들어있을 때 x에서 y로의 가는 함수의 개수를 물어보는 거다. 그쵸? 그럼 첫 번째 가조건 보니까 F1 더하기 F2가 4라고 했다. 그쵸? 그러면 어쨌든 갈 수 있는 게 1, 2, 3, 4니까 얘가 1, 3이거나 2, 2거나 3, 1이거나 이렇게 될 수 있겠다. 그쵸? 그러면 얘를 첫 번째 경우, 얘를 두 번째 경우, 얘를 세 번째 경우라고 했을 때 거기에 따라 달라지겠죠. 근데 나조건을 봅시다. 1은 F의 치역의 원소라는 거는 X에서 Y로 가는데 1이 반드시 뽑혀야 된다는 거다. 그쵸? 그러면 기역 같은 경우에는 이미 1이 뽑혔어. 그러면 나머지 있는 이 3, 4, 5는 어디든 갈 수가 있다. 그쵸? 그러면 3이 선택할 수 있는 게 4가지, 4도 마찬가지해서 4의 세제곱 64가 되겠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디귿도 마찬가지겠다. 왜? 디귿도 1이 있으니까. 곱하기 2 했을 때 128이 될 거야. 맞죠? 그 다음에 니은 1, 2가 2로 갔어. 그러면 나머지 3, 4, 5 중에서 반드시 1이 포함이 돼야 되겠죠. 자, 그러면 그냥 1 신경 쓰지 말고 똑같이 전체 경우에서는 64인데 만약에 얘네가 아무도 1로 안 갈 수 있죠. 그냥 2, 3, 4로만 다 가. 그럼 갈 수 있는 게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뭐 3의 세제곱 27을 빼주면 된다는 소리겠죠. 빼면 얼마? 37. 따라서 둘이 더하니까 정답은 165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3점짜리니까 사실 크게 어려운 건 없고, 우리가 항상 확통에서 중요한 거 이렇게 카테고리를 나눠야 되는 경우에 이거를 잘 나눠주면 그 다음 단계로 쉽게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27번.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10 이하의 자연수 A, B, C, D가 있는데 모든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는 거고, 가에서 A, B, C, D를 곱한 게 108이고 그 중에 서로 같은 수가 있다고 했다. 그쵸? 그러면 일단 우리 뭐 108을 소인수분해야 되겠다. 그쵸? 곱한 조합을 찾아야 되니까 2, 54, 27 이렇게 되니까 108은 뭐 2의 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 1에. 자, 그러면 같은 수가 있다고 했으니까 A, B, C, D가 될 수 있는 숫자를 생각해 볼 건데, 일단은 10 이하의 자연수다. 맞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A가 만약에 1이야. 그러면 2를 두 개 나눠 가진다고 칩시다. 그러면 27, 이건 안 된다. 그쵸? 이런 식으로 찾아주면 되겠다는 느낌이 든다. 그쵸? 그럼 1을 해봤을 때 일단 커야 돼. 3을 만약에 가져. 2의 제곱 3의 제곱이니까 같은 수 3이 왔을 때는 안 되니까 6, 6 이렇게 와야 되겠다. 그쵸? 이 경우는 배열하면 2팩분의 4팩 해서 12가지가 되겠죠. 그러니까 얘네들을 A, B, C, D가 나눠 가지니까 이런 식으로 경우만 잘 찾아주면 되겠다. 그쵸? 그 다음에 이제 A 썼으니까 2를 한번 넣어볼까요? 2를 넣었어. 그럼 똑같은 2가 올 수도 있겠죠. 그럼 남아있는 게 3, 9, 얘도 가능하다. 그쵸? 똑같은 경우니까 12가지. 2를 넣고 만약에 3이 들어갔어.
그러면 남아있는 게 6이다, 그쵸? 아, 얘도 가능하겠네요. 12. 그럼 이제 같은 숫자가 2가 되는 경우는 다 했고 3이었어. 그럼 3, 3개, 그 다음에 4 이렇게 오겠네. 얘는 3팩분의 4팩에서 4가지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뭐 얘네 4가지 경우를 다 더해주면 되겠네. 정답은 뭐 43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도 3점짜리니까 사실 크게 별거 없다, 그쵸? 소인수분해해서 될 수 있는 조합을 일일이 찾고 걔네를 배열해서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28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A열에 3개, B열에 4개로 구성된 7개 좌석이 있는 의자가 있고요. 1학년 학생 2명, 2학년 학생도 2명, 3학년 학생 3명이 앉아야죠. 여기다 앉을 건데 이 조건을 만족시키게 자리에 앉히는 거죠. 자, 가조건 보니까 A열에는 두 학년이 들어와야 돼. 두 학년이 들어와야 되고 같은 학생끼리는 이웃하여 앉아줘야 돼요. 그 다음에 B열의 좌석에서는 같은 학년 학생끼리 이웃하지 않는다 그랬죠. 이 문제를 읽고 바로 이해가 되면 우리가 문제를 나눠서 풀 수 있겠지만 바로 이해가 안 되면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쵸? 근데 문제에서 물어본 게 확률이니까 우선 7명을 앉히는 전체 경우의 수부터 구해놓고 시작할게요. 전체 경우에는 뭐야? 당연히 7 팩토리겠죠. 7명을 의자에 앉히는 거니까. 왜냐면 얘네가 같은 학년이라서 같은 숫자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다른 학생이다, 그쵸? 그러면 냅두고 가부터 A가 있고 B가 있는데 사람을 한번 앉혀볼게요. 만약에 A에 1학년과 2학년이 앉았어. 왜? 두 학년이 앉아야 된다 그랬으니까. 그러면 자동적으로 B에는 2학년과 나머지 3학년들이 앉아야 되는데 B에는 이웃하지 말라 그랬는데 3명이 있으면 이웃할 수밖에 없다, 그쵸? 아, 이 경우가 아니구나. 그럼 자동적으로 A에는 3학년이 있어야 돼. 3학년이 반드시 포함이 돼야 된다. 이걸 가지고 앉혀볼게요. 그러면 뭐 정해졌다, 맞죠? A에 1학년과 3학년 이렇게 앉거나 또는 2학년과 3학년이 앉는 경우가 있겠죠. 이렇게 나눌 수 있겠네. 그러면 이렇게 앉았을 때 B에는 2학년 2명과 3학년 2명, 이때는 1학년 2명과 3학년 2명 이렇게 앉겠죠. 그 다음에 A에 만약에 1학년 1명과 3학년 2명이 앉거나 또는 2학년 1명과 3학년 2명 이렇게 앉을 수도 있겠다, 그쵸? 그러면 자동적으로 B에는 1학년 1명, 2학년 2명, 3학년 1명, 그 다음에 여기는 1학년 2명, 2학년 1명, 3학년 1명 이렇게 앉겠죠. 이제 이 경우를 그냥 구해주면 되겠다, 그쵸? 자, 얘네를 자리를 바꾸는 경우는 어차피 1학년, 2학년 다 해줘야 되니까 일단 우리 이렇게 앉는 경우부터 1학년은 이웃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앉거나 이렇게 앉거나 두 가지가 있겠죠.
얘네는 이웃하지 말아야 되니까 2, 3, 2, 3 혹은 3, 2, 3, 2 밖에 없다, 맞죠? 얘도 두 가지야. 여기에 이제 자리 서로 바꾸는 거 교환이 들어가겠죠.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야. 이 경우도 그래서 결국 곱하기 2에서 8가지가 될 거고요. 이 경우도 둘이 앉아야 되니까 두 가지. 그 다음에 얘네가 앉는 경우는 2학년이 일단 떨어지면 돼. 그럼 2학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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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학년 세 가지가 있을 거고요. 맞나? 거기에다가 나머지 둘이 앉히는 경우 이렇게 있으니까 얘는 24가 될 거고, 이제 12에다가 또 마찬가지 이 경우 똑같이 있으니까 곱하기 2 해서 24가 되겠죠. 이게 그냥 학년별로 앉는 경우다, 그렇죠? 학년별로. 그러면 얘네에서 우리가 전체 구했던 것처럼 여기서 1학년끼리 자리를 바꾸고 2학년끼리 바꾸고 3학년끼리 바꾸고 다 포함이 되겠죠. 거기에 우리가 구했던 전체 경우의 수를 계산하게 되면 확률이 되겠다, 그렇죠? 약분시켜주면 7, 6, 5, 4가 남고 약분되고 32니까 2로 나눠주면 16. 아, 벌써 답처럼 생겼다, 그렇죠? 곱하니까 105 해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이런 문제가 나오면 사실 수원 파트랑 마찬가지긴 한데 일단 배열을 해보면서 경우의 수에 대한 감을 잡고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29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A, B, C, D, E의 모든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다, 그쵸? 가 조건 A, B, C, D, E를 다 더하니까 11. 나 조건 보니까 A 플러스 B는 짝수. 얘네를 봤을 때 뭔가 경우의 수를 나눌 수 있겠다, 그쵸? 그럼 다 조건 A, B, C, D, E 중에서 짝수의 개수는 2개 이상이다. 이런 조건이 좀 까다로운 문제다, 맞죠? 근데 만약에 짝수가 2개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C, D, E 같은 경우에는 더했을 때 홀수가 돼야 된다, 그쵸? 홀수가 되려면 홀 짝짝이든지 혹은 홀, 홀, 홀 이렇게 된다, 그쵸? 그러면 뭐 3개라고 생각해 볼까요? 짝수가 만약에 3개야. 그러면 CD가 홀수면 홀수가 1개 이렇게 들어가겠죠. 4개일 때는 홀, 홀이고, 그럼 5개일 때는 안 될 거고. 자, 그러면 만약에 짝수가 1개야. 그러면 B, C, D, E 이렇게 생각했을 때 얘네가 뭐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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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이렇게 된다든지, 맞나? 그러면 또 두 개가 되겠죠. 그럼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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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이 될 수 없네. 홀수가 4개가 될 수 없으니까. 그러면 얘의 반대 반대 경우가 뭐다? 모두 홀수. 이렇게 보면 문제를 좀 풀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사실 뭐 이거 생각하기 어려울 수 있는데 모두 홀수가 되는 경우만 아니면 무조건 짝수가 두 개 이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뭐 가와 나를 구해서 다의 경우를 빼면 되겠구나 정도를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 수 있을 텐데, 그러면 나 조건을 보면 A 더하기 B가 짝수인데 2가 될 수 있겠죠. 4가 될 수 있을 거고 6이 될 수 있을 거고 8이 될 수 있겠다. 그쵸? 10은 안 되나? 얘네가 10이면 얘네가 될 수 없다. 맞죠? 그래서 얘가 될 수 있는 거는 2, 4, 6, 8 이렇게밖에 없어. 네 가지만 경우의 수 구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A, B가 2일 때 C, D, E까지 더해서 뭐가 돼야 돼? 11이 돼야 돼. 그러면 C, D, E의 합이 9인데 자연수니까 1 주고 나면 C', D' 플러스 E'이 6이 돼야 돼. 3H6이겠네요. 그러면 8C6, 8C2니까 28이 될 거야. AB가 2가 되는 경우는 1, 1 한 가지밖에 없으니까 결국 얘는 28가지. 이런 식으로 풀면 되겠다. 그쵸? AB가 만약에 4가 됐어. 이 경우는 뭐가 있어? 1, 3, 2, 2, 3, 1 이렇게 있겠죠. 세 가지. 그 다음에 C 플러스 D가 될 수 있는 게 11이 되려면 뭐가 돼야 돼? 얘가 7이 돼야 돼. 그럼 또 한 개씩 주고 나면 C prime, D prime, E prime이 뭐 4가 되겠죠. 그러면 얘는 3H4, 6C4, 6C2 하니까 15일 거고, 그래서 15 곱하기 3 해주니까 45가 되겠죠. 그죠? 다음 얘가 만약에 6이야. 잘 구하고 있어요 지금. 1, 5 해가지고 5, 1까지 있겠죠. 얘는 뭐 5가지야. 그러면 그때 얘네 합이 11이 되려면 5가 돼야 되고 C', D', E' 했을 때 2가 돼야 되겠죠. 3개 주니까 3H2 하면 4C2에서 6이 돼. 그러면 6 곱하기 5 하니까 30이 되고, 다음 8이 됐어. 1, 7부터 7, 1까지 7가지가 있고, 그러면 얘네 더해서 11이 되려면 3이 돼야 돼. 1, 1, 1밖에 없네. 한 가지. 그러면 얘는 7가지. 1 곱하기 7이겠죠? 얘네를 다 더해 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둘이 더하니까 35, 그 다음 80, 총 110이 나왔죠. 여기서 앞에서 이야기한 뭐 모두가 홀수인 경우만 빼주면 돼. 자, 여기서 뭐 모두 홀수인 경우 자, 홀수인 경우 어떻게 구하죠? A, B, C, D, E를 갖다가 홀수가 되려면, 그러니까 뭘 넣든지 홀수가 되게 바꾸려면 2A prime 플러스 1, 얘도 2B prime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바꿔줄 수 있겠죠. 그러면 2에 A prime, B prime, C prime, D prime, E prime 해서 더하기 5까지 해서 11이 돼야 돼. 맞죠? 그럼 얘네가 3이란 소리고, 그러면 5H3 8, 7, C3 해서 7, 6, 5, 3, 2, 1 하면 뭐 35가지. 아, 여기다가 빼기 뭐 35를 해주면 되겠다. 그래서 정답은 뭐 75가 되겠습니다. 자, 뭔가 과정도 되게 많아 보이고 어려워 보일 수 있지만 모두 홀수인 경우를 빼준다는 거 사실 이것만 찾으면 가나 조건 활용하는 문제는 우리가 많이 본 거다, 그쵸? 그래서 하나하나씩 한번 시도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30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원판의 반지름에 1인 원이 그려져 있고, 그 다음에 원의 둘레를 6등분하는 6개의 점과 원의 중심이 표시되어 있는 총 7개의 점이 있는데, 여기다가 내가 1부터 7까지 있는 깃발 7개를 한 개씩 놓을 거야. 그리고 조건에 만족시키는 경우의 수를 구하는 문제인데요. 원이다, 맞죠? 회전하에 일치하는 게 같다 했으니까. 자, 이거 7개에 놓여있는 점이 있는데 내가 3개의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이 정삼각형이 된다, 그쵸? 이렇게 이웃하는 경우. 그러면 그 꼭지점에 놓여있는 깃발의 세수의 합이 12 이하라고 했죠. 자, 이런 문제가 나왔어. 12 이하를 구하는 게 나은지 혹은 12 초과를 구하는 게 나은지 일단 그거부터 정해야 되겠다, 그쵸? 한번 더 해보면 7, 6, 5 이렇게 더하면 13, 이렇게 되면 커진다, 맞죠? 12보다 커지겠죠. 이런 조합들을 보니까 일단은 7이 들어갔어. 그럼 이제 나머지가 될 수 있는 게 5밖에 없으니까 이 숫자들을 봤을 때 5가 되는 경우가 많다, 그쵸? 그러면 일단은 모든 삼각형에 더해지는 숫자가 요 가운데 점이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다가 A라고 정해 놓을게요. 자, 그럼 A에 만약에 1이 들어갔어. 제일 작은 거부터. 그러면 이제 이 나머지 2, 3, 4, 5, 6, 7을 배열하면 되는데 결국 중요한 게 7이겠죠. 큰 거. 그러면 원이 이렇게 있어. 여기 A 자리에 1이 들어갔어. 그럼 이제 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을 건데 7을 어느 한 군데에 넣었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이제 요 양옆 자리를 BC라고 할 건데 BC에 들어가려면 7하고 1은 무조건 더해지는 거고, 그럼 8보다 작아야 돼. 그럼 들어갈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2, 3, 4까지 가능하겠죠. 맞나? 그러면 BC에 2, 3, 4를 배워. B에다가 만약에 3가지가 들어갔으면 C에다가는 2가지, 6가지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이 나머지들은 뭘 해도 상관이 없다, 그쵸? 왜? 1하고 더해서면 11이니까 나머지 5, 6 하고 뭐 4까지 얘네는 아무리 더해도 안 될 거니까. 맞나? 그러면 3 factorial 곱하기 해서 뭐 36가지가 되겠다. 그쵸? 별거 없네. 자, A에 만약에 2가 들어갔어. 그럼 이제 원 자리에, 여기 A 자리에 2가 들어갔고 또 7을 한번 넣어볼까요? 점 6개를 만들고 어디 한 군데에 7이 들어갔어. 그럼 이제 B, C는 얘네들이 더한 게 9니까 이제 3 이하가 돼야 돼. 그러면 1 하고 2가 들어 9니까 3까지 3 두 개밖에 없네. 4도 안 된다. 그쵸? 그럼 얘네를 배열하는 경우가 두 가지밖에 없어. 맞나? 그러면 남아있는 숫자 뭐 4, 5, 6을 배열을 해야 되는데 5랑 6이 붙어버리면 2랑 더했을 때 13이 된다. 맞죠? 그럼 5랑 6만 떨어지면 되겠네. 그러면 무조건 가운데 4를 놓고 양옆에 5, 6 이렇게 넣어야 돼. 아까 이게 B랑 C점이에요. 그러면 얘네를 또 자리 바꾸는 경우가 두 가지밖에 없겠네요. 그래서 얘는 네 가지. 그 다음에 A 자리에 3이 들어왔어. 그러면 또 원을 그렸을 때 A가 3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일 때 여기에 7이 들어갔어. 그러면 10이란 말이야. 그러면 B랑 C를 더한 게 2가 돼야 되는데 안 된다. 그쵸? 왜냐면 남아있는 숫자가 1, 2 얘만 더해도 돼버리니까. 아, 그럼 이 이후에는 안 되는구나. 따라서 될 수 있는 경우는 가운데 1, 2 두 개밖에 없다. 그쵸? 둘이 더하니까 정답은 뭐 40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29번보다 이게 조금 더 간단하다. 그쵸? 얘 같은 경우에도 가운데가 제일 중요한 걸 알고 이제 얘가 기준 역할을 하는 거죠. 가운데에 들어가는 숫자를 가지고 카테고리를 나눠서 구한다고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습니다.